안녕하십니까. 고추밭에 들어왔습니다. 오늘 이제 마지막 요 고추대 잘라고 돌았습니다. 한 일주일 더 나눠도 되지 싶은데 날씨를 보니까네 이번 주 수요일 날 또 이 도까지 떨어지는 거 보니 서리가 또 한번 올 것 같더라고요. 서리가 올 것 같아 가지고 자르기로 했습니다. 잘라보면 그냥 이거나 잘라가 이거나 뭐 시간은 비슷하던데, 그래도 서리 맞아 보면은 고추가 씹어서 뭐 씹다 해야 됩니까? 서다 해야 됩니까? 서서 못 먹는다 해가지고 자르기로 했습니다. 아니 뭐 홍고추도 아직 안 땄습니다. 며칠 있다가 뭐 며칠 아니고 십일월 말이나 돼가지고 그때쯤 돼가지고 익은 거 하고 같이 따면 되죠. 뭐 말른 거 하고. 우리 이거 자를 때요 톱으로 자르는데 저는 너무 살살 앉아 따면 되는데 요걸 요 손에 쥘 정도 놔놓거든요. 왜 놓, 왜 놔놓나 뭐 손에 쥘 정도 놔놓으면 뽑기가 좋아요. 아, 이거 밑에 바사코드 다 터지, 터졌나? 뽑기가 좋아가지고 손에 쥘 만큼 놔놓고 요래 잘라봅니다. 요래 잘라놓고 이제 뭐 서리 와도 그러면 걱정이 없으니까. 올해는 참 고추 농사 고생했습니다. 올해 담배나방한테 <laughs> 이제는 내년엔 담배나방한테 안 당해야죠. 그리고 우리는요 시주 때 지금 뭐 줄이 터져가지고 다 무너졌는데, 뭐 줄은 제가 잘못 넣었죠. 잘못 넣어가지고 다 터져가지고 몇 번을 내놔도 자꾸 터집니다. 터지는데 올해는 지주 때 이것도 철거 안 할 겁니다. 지주 때 철거 안 하고 요 비닐만, 요 비닐만 걷어내고 그대로 다시 재활용할 겁니다. 뭐 항상 두둑은 그대로 쓰는 건데, 그래도 이제 지주대 이거 옮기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. 저 위에 저 가로대 저거 묶는 것도 그렇고, 이제 요래 놓고 요 부직포 요거만 제초 매트, 제초 매트 요거를 한 개 더 깔아가 요까지, 요까지 가고 저 반대 거 요 넘어오고 해가지고 그대로 재활용할 겁니다.
아, 고추가 아깝기는 좀 아깝네요. 동네 분들 따라오라니까 한 번도 안 온답니다. 우리 동네는 고추를 많이 안 하는 동네인데 그런데도 안 한다 하네요. 지금 우리는 우리 집에 설고추는 다 해놨거든요. 설고추는 다 해놔요. 크게 뭐 고추 미련도 없고. 근데 아깝긴 많이 아까워요. 그래도 뭐 시간이 가면 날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? 아, 그러고 요 뒤에요, 고추 두둑이 심어놓은 무시 잘 크고 있습니다. 우리는 김장을 좀 늦게 하니까 아직 한 달 정도 더 커야 되는데 그때 되면 요거 딱 좋습니다. 우리 이제 무도 먹지만은 시래기, 경상도 말로 시래기, 시래기 저거를 참 좋아하거든요. 저 말라가지고 빼다고 끼로 먹어도 좋고 그냥 시락국 끼로 먹어도 좋고 좋습니다. 오늘 이 고추 마지막 대 자르고 이제 거의 십이월 달에 수확하지 싶습니다. 아주 홍고추도 많습니다. 많은데 요것도 뭐 같이 뭐 잘라가 같이 말으라고 <laughs> 내버려 두죠 뭐. 아유, 아직 뭐 잎도 싱싱하고 잎도 좀 따가 해야 되는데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